여러분 안녕. 토익 들려주는 나영쌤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팁을 가지고 왔을까요? 여러분이 토익 고사장에서 실제로 시험을 칠 때 짜투리 시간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토익 시험장에 가시면 파본 검사 시간이라든지 direction 시간에 어떤 걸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고요. 옆에 막 다른 친구들은 막 바빠. 근데 나는 멍하게 할 게 없어. 그렇게 불안한 순간 겪어보셨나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기. 고사장에서 시험지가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딱 넘어와요. 내 자리에 딱 시험지가 도착했어. 그때부터 우리는 토익 시험 시작. 보통 파본 검사하라고 하죠. 파본이 있을 확률은 거의, 정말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눈치껏 101번 Part 5로 넘어가셔서 뭐 한다? 그때부터 Part 5 101번부터 문제 풀어두는 시간입니다. 만약에 막 쓰지 말라고 제지하는 감독관이 있으면 눈으로라도 센스 있게 보는 요령 까먹지 마세요. 자, 이제 막 음원이 나와요. Listening test, 즉 LC Part 1 Direction 시간이죠. 그 direction 시간에 진짜 음원 감상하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늘 내기는 어떨까? 음원 감상하고 있는 시간이 아니에요. 그때도 우리는 무엇을 푼다? Part 5, 101번으로 가셔서 최대한 많은 문제를 풀어두십니다. 뭐 빨리 푸는 친구들은 한 10문제까지도 풀 수 있을 것 같네요. 최대한 빠르고 정확하게 Part 5 풀기. 자, 왼손은 뭘 하고 있을까요? 문제 푸는 동안. 그렇죠. 빠르게 1번으로 넘어올 수 있도록 1번 사진 있는 페이지에 손을 딱 공가 두시고, 공가 부산말 <laughs> 도와두시고, 자, 이제 음원이 나오다가 Now part 1 will begin. Now part 1 will begin. 자, 1번 시작되는 요 멘트가 딱 들리면 사진으로 빨리 넘기셔서 사진 근처에 소거법을 쓰시고 OMR 카드에 마킹하면서 푸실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6문제가 끝나고 그 다음엔 Part 2 시간이죠. Part 2 direction 시간에는 무엇을 하면 될까요? Part 2 direction은 약 20초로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점수대별로 짜투리 시간 활용 방법이 조금 달라요. 내가 LC 점수가 막 400점 이상이야. LC는 조금 하는데 RC가 부족해. 그런 친구들은 그 Part 2 direction 시간에는 어떻게 한다? 왼손으로는 Part 2 페이지 딱 준비해 두시고 오른손으로 빨리 넘기셔서 아까 푸시던 Part 5 열심히 푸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라 나는 LC도 자신이 없어. 아직 300점대야. LC도 부족해 하시는 분들은 Part 2 페이지 준비해 두시고 딱 한 장만 넘기실게요. 한 장 넘기면 Part 3 페이지예요. Part 3 중반부에 어떤 문제 유형이 나올까요?
따옴표 문제가 나와요. 화자의 숨은 의도가 뭘까요? 를 묻는 고난이도의 문제예요. 보통 그 세트에 있는 게 음원상으로도 문제가 조금 어렵고요. 문제 보기도 길어서 나중에 문제 보기 읽으실 때 해석이 조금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LC 점수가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Part 3, 4 점수를 위해서 Part 2 direction 그 20초 동안에는 Part 3 어려운 문제, 문제 보기를 미리 읽어두시는 시간. 우리도 그렇잖아요. 한국 책도 한번 읽어본 책은 두 번째 읽을 때 읽는 속도가 좀 빠르죠. 쌤 웹툰이 항상 그렇던데, 그쵸? <laughs> 항상 그렇기 때문에 Part 2 direction 시간에는 Part 3 미리 읽어두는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Part 5를 푸는 친구들, Part 3 긴 문제 보기를 읽어두는 친구들 Part 2 7번 문제 시작할 때 꼭 LC Part 2 페이지로 돌아오셔야 되는데요. 어떤 음원에 반응해서 7번으로 넘어오면 될까요? 잘 들어보세요. Now, let us begin with question number 7. Now, let us begin question number 7. 요 소리가 들리면 7번으로 넘어오셔서 또 시험지에 소거법 쓰시고 OMR 카드에 바로 마킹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Part 2도 31번까지 이렇게 집중해서 푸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Part 3가 시작돼요. Part 3, 4부터는 조금 달라요. RC를 푸시는 게 아니라 LC에 치중해 주셔야 됩니다. Part 3 direction 시간에는 LC의 Part 3의 제일 첫 번째 문제 세트인 31, 32, 33 문제 보기를 읽으시면서 키워드에 표시해 두는 시간입니다. 그렇게 70번까지 푸시고 나면 Part 4 direction이 나오죠. 3랑 4는 같아요. Part 4 direction 시간에도 그렇죠. 71번부터 73번까지 Part 4의 첫 번째 세트 문제 보기 읽으시면서 키워드 딱 잡아두는 연습. 자, Part 1이랑 Part 2는 항상 문제 푸시면서 바로바로 OMR 카드에 마킹하고 답을 옮겨 적으시는 거예요. 하지만 Part 3, 4는 문제 보기를 읽고 문제 보기에 있는 단어들을 이용해서 스토리 예측하시는 게 3, 4 점수에 훨씬 더 도움되시기 때문에 3, 4 문제의 답은 음원 100번까지 끝나고 RC 시작하시기 전에 OMR 카드에 마킹하시는 게 훨씬 더 LC 흐름에 도움되신다라는 거. 자, 오늘 여기까지 제가 간단하게 짜투리 시간 direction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뵐게요. 안녕!